Ready, go! 자, 달리자! 번! 최고의 배틀이었어! 날 배에 대고 누르면서 상반신을 좌우로 비트는 거야. 어, 위험해! 엉덩이를 낮춰! 음, 좋았어. 그래, 잘했어. 우!
좋았어. 야! 근육이 기뻐하고 있어. 야! 그거지? 응, 잘했어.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 빅토리! 좋아, 가자. 아주 좋아. 그치? 잘했어. 무언가를 빨아들이고 싶을 땐 날 좌우로 당겨줘. 응, 좋았어. 결국 해냈구나. 굉장해.
그거지? 아주 좋아. 오! 어? 아주 좋아. 그거지? 좋았어. 잘했어. 와, 수고했어. 수분을 보충하자. 무릎을 끝까지 굽힌 다음에 쭉 뻗어봐. 아주 좋아. 잘했어.
좋았어! 잘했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자, 가자! 좋았어! 어? 잘했어! 야호! 어? 예! 파이팅! 잘했어!
오! 그거지! 적의 색을 잘 보고 스킬을 선택해. 최고였어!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운이 좋았어! 쓰러뜨렸어! 야! 최고였어! 만세 스쿼트! 엉덩이를 낮춰! 다리를 굽힌 자세를 유지해. 와, 수고했어. 수분을 보충하자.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